자, 이 글자는 무슨 글자지? 이 글자 봐봐. 이 글자 봐. 자, 봐봐. 이 글자에서 이제 중요한 글자가 뭐야? 응? 응? 자, 이 글자의 중요한 글자는 뭐지 이거? 귀지, 귀. 어? 귀. 어? 자, 이거는 뭐야? 칠복. 그지? 귀를 쳤네? 야, 감히 너가 내 귀를 칠 수 있어? 못 쳐. 치면 안 되지. 예전에 전쟁이 났을 때 사람을 죽이면 뭘 갖고 가는 거야? 머리통을 다 들고 가면은 좋겠지만 무겁잖아. 무거우니까 몸을 갖고 가냐면 코하고 귀를 베가지고 갖고 가는데, 귀를 감히 너가 내 귀를 감히 칠 수 있니? 그래서 감히 감 이렇게 외우는 거야. 어? 감히 감 칠복이 들어갔어. 감히 너가 나를 때릴 수 있어? 넌 나 감히 못 때려. 할 때 감히 감 이렇게 외우면 돼. 응? 자, 감행하다라는 거. 자, 과감하다. 저 사람 참 과감해요. 행동이. 거침없다는 뜻이지. 용감하다. 응? 용감. 응? 용감무쌍. 용감한 거 말하지. 자, 감불생심. 자, 감이, 마음이 생겨나겠는가라고 물어보는 거야. 응? 아니, 마음이 생겨나겠니? 응? 마음 생겨나면 안 된다 그 말이지. 응? 자, 구태여 감자. 자, 이 글자가 나오면 대부분의 음은 감 아니면 람. 대부분 감으로 발음한다는 걸 기억하고 가는 거야. 자, 봐봐. 자, 어디서 봤어요? 자, 이거는 이거 뭐 딱 이거죠? 이거 뭐예요? 혀지요, 혀. 미안합니다. 자, 혀. 혀에 음식이 딱 들어있는 거네. 부수 214자에서 배웠어요. 자, 외워야지. 자, 달, 감. 쉽죠? 달감. 자, 이 글자 들어가는 글자는 대부분의 음은 감으로 발음한다는 걸 기억을 하고 넘어가는 거야. 감. 응? 자, 감미롭다. 자, 달다 그 말이지. 응? 감초. 자, 약방의 감초. 무슨 말이야? 어디에서든지 잘 쓰이는 사람을 감초 이렇게 부르는 거지. 응? 감수하다. 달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응? 감언이설.
달콤한 말과 이로운 말. 자, 남을 꼬실 때 하는 말이지. 남을 꼬셔야 되는데 나쁜 말 하면 안 되잖아. 못생긴 애한테도 못생긴 애가 뭔가를 먹을 걸 갖고 있어. 뭐 어떻게 해야 돼? 야, 누구누구야, 너는 참 얼굴이 이뻐. 응? 그러니까 나 이거 한 입만. 이렇게 하는 거지. 자, 고진감래. 자, 고통을 다하면, 응? 달콤함이 온다는 뜻이지. 자, 고생. 자, 이건 우리 무슨 속담이지? 고생 끝에 뭐가 온다? 낙이 온다. 이 말이지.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자, 고생하고 나면 나중에 좋은 일이 있다. 이 말이야. 달감자 기억을 하는 거야? 쪼개. 자, 뭐야? 쇠, 금. 요거는 볼, 감. 음은 뭐로 나왔을까? 딱 생각합시다. 음은 감. 응? 새 관련된 거울, 감. 자, 새로 만들어진 제품 물건에서 내가 볼 수 있는 거지. 그지? 뭐야? 새에 비친 청동거울 같은 거 생각해. 청동거울에서 내가 얼굴을 비춰서 바라봤다라는 뜻으로 거울감이 되는 거야. 쉽지? 자, 오른쪽에 있는 거 볼감. 왼쪽은 세금. 거울, 감. 귀감이 되다. 귀감은 뭐야? 귀감. 쉬운 단어야. 모범이 되다. 모범. 자, 감별하다. 내가 그거 보고 뭔가를 결정을 해주는 거. 물건을 딱 봤어. 그럼 감정하다. 그치? 응? 자, 도감. 도감, 무슨 책에 보면 도감이라는 책에 나와. 식물도감. 뭐 이런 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그 책은 어떻게 나와 있겠니? 글자만 나와 있겠니? 아니면 그림이 나와 있겠니? 당연히 그림이 나와 있는 거야. 도감. 그러면 그림이 나와 있는 책. 도감. 자, 미술 작품을 감상하다. 이런 단어가 나오는 거지. 쪼갭시다. 자, 이거 무슨 글자죠? 요거는 알잖아. 감. 무슨 감? 느낄 감. 자, 마음. 마음으로 느꼈네. 자, 우리 어떤 일을 하다가 보면 마음으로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좋은 일보다는 나쁜 일들이 머릿속에 훨씬 많이 남는다는 거지. 아, 누구 친구가 나한테 너 못생겼어. 어? 너랑 안 놀아. 그랬단 말이야. 그럼 그 마음이 학교를 끝나고 집에 가도 항상 남아있는 거야. 아, 누구누구가 나한테 못생겼다 했다. 나랑 안 논다 했다. 이런 마음이 있는 거지. 자, 그때 내 마음의 느낌 어떠냐? 섭섭하지. 섭섭할 감. 마음으로 느껴버렸으니까. 굉장히 섭섭한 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섭섭할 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요거 빠지는 글자 이거 뭐라고? 다함, 마음심, 마음심. 마음이 두 개가 들어갔어. 얼마나 깊이 막 섭섭하겠어. 자, 아우 유감이에요 할 때 유감. 응? 응?
자, 이건 어디서 봤지? 자, 이 글자는 어디서 봤어? 자, 갑골문 할 때 봤었어? 자, 이 글자는 무슨 글자야? 자, 빠지면 이거 위에 있는 글자는 밭전자지. 자, 이 글자는 통으로 외워버려. 갑옷, 갑. 갑옷갑. 자, 딱딱한 거를 나타내는 글자. 갑옷갑. 나중에 갑옷갑자는 이것도 갑옷갑자가 나와. 이렇게 나오는 것도 갑옷갑. 이건 철갑이지, 철갑. 응? 갑옷갑. 자, 갑을 병정할 때 갑. 갑질할 때 갑. 봐봐. 자, 그럼 갑부는 뭐야? 갑부는 첫 번째야, 첫 번째. 첫 번째 부자네. 와, 완전 부자다, 그지? 응? 자, 진갑, 화갑, 회갑, 환갑. 다 똑같은 말입니다. 뭐예요? 응? 우리가 61번째 돌아가는 생일. 이거를 환갑, 환갑, 회갑, 화갑, 진갑 이렇게 부르는 거야. 갑자 들어가 있지? 갑자. 자, 저 친구 나랑 동갑이에요 할 때 갑. 응? 자, 갑신정변은 역사 시간에 배웁니다. 갑신년에 일어난 정변, 갑신정변. 자, 선생님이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뭘 해줄 거냐면 천간과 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 건데 그때 나오는 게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렇게 나오는 것 중에 갑자가 들어가는 거야. 나중에 다시 이야기해 줄게. 응? 자, 쪼갰다. 쉽다. 요건 뭐지? 요건 뭐고? 요거는 매산이지. 요거는 갑. 어? 자, 왜 쉬워? 봐봐. 자, 갑. 응? 산의 뜻, 산허리. 산허리 갑. 매산이 당연히 부수고. 그냥 외우면 되겠지. 자, 갑사. 응? 뭐 산에 있는 절인가 봐. 응? 쉽지. 자, 쪼갰어. 갑, 산, 산허리, 갑. 이렇게 외우는 거야. 응? 쪼개봐. 갑. 이거는 쇠. 어? 음은 뭐로 나와요? 음은 갑. 응? 쇠로 만든 거. 갑옷, 갑. 이렇게 나오잖아. 자, 이것만 써도 갑옷이라 그랬어. 근데 이게 더 강하겠다. 그치? 왜? 쇠땡이가 들어갔으니까. 그치? 그래서 쇠금이 부수야. 응? 왜 쉽게 외울 수가 있지. 탁 쪼개. 이거 뭐야, 이거? 물. 이거는 장인, 공, 자. 자, 이 장인 공자가 나오면, 음은 공, 홍, 강, 항. 다, 요 네 가지로 나오니까 거의 대부분이. 공, 홍, 강, 항. 응? 자, 여기서는 봐봐. 여기서는 강강. 응? 물이라는 뜻에서 강이 나오고, 여기서 강이라는 음으로 바뀌어버린 거야. 자, 봐봐. 자, 이 글자 한번 넣어볼까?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 공.
탁 들어가지. 빌공. 응? 구멍이지? 그치? 그 다음에 홍은. 홍은 뭐 해볼까? 홍은 탁 실이 들어갔어. 불글, 홍. 응? 강자는, 여기도 나왔지만은, 자, 선생님 딴 걸로 보여줄게. 나무, 깃대, 강. 응? 자, 그 다음에 항자는 뭐 해주지? 항자는 봐봐. 이거는 뭐야? 이거는 고기육. 그럼 신체에 관련된 구멍이네. 것이네. 자, 똥구멍, 항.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글자 쉽지? 자, 그럼 강강자는 봐봐. 물수에 빌공, 아니, 빌수에 장인공이 들어갔어. 그래서 강이 돼버린 거야. 기억을 해야 돼. 자, 강남, 강남 스타일. 응? 한강 나왔지. 그치? 자, 우리 알고 있는 압록강. 강릉, 지역 이름이잖아. 그치? 이거 나오는 거야. 쉬워. 자, 쪼갰다. 일단 쉬워. 봐봐. 이거는 활공. 자, 이거 선생님 다시 한번 써줄게. 자, 이거는 선생님 다시 한번 써줄게. 자, 이렇게도 나와. 어떤 책에는 이렇게도 나와 있어. 이렇게 봐봐. 사사사자지? 이게 뭐예요? 팔 당기는 모양이죠. 팔을 뭔가를 딱 잡아 당겼잖아. 잡아 당기니까 입이, 우리 양궁 선수들 생각해봐봐. 입에, 자, 화살을, 활시를 딱 이렇게 활을 딱 붙이는 거야. 잡아 당겨가지고. 어? 자, 이해가 잘 안 되지. 자, 얼굴에 보면, 얼굴에 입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자, 이게 입이야. 그러면 활을 팔로 해서 활을 딱 잡아 당겼어. 잡아 당기면 이 화살이 이렇게 딱 있으면서 이게 쫙 당겨지면서 입 모양이 쫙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그게 바로 강활강이지. 어? 자, 이 글자는 강활강이 되는 거야. 자, 활을 잡아, 활 가만히 있잖아. 그럼 여기 강이 약해. 약하지. 그럼 얘를 탁 잡아 당기는 거야, 뒤로. 그러면서 이 입에 딱 붙이는 거지. 그리고 얘가 강하게 나간다는 뜻이야. 그래서 강할 강. 응? 자, 봐봐. 그러면 이 글자는 보면 이건 뭔지 아냐면, 자, 활에다가, 이 활에다가, 자, 이 활이 있지? 활에다 손가락만 올려놓은 거야. 강이 약해. 약하지. 그럼 얘는 약할? 약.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럼 강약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응? 이 강약 나왔네, 여기. 그치? 손가락만 놔둔 거야, 여기는. 손가락만. 얘는 손가락 당겨버리고. 응? 자, 강속구를 던지다 할 때 강속구. 어? 아우, 강렬해요 할 때 강렬. 어? 강도가 어떻게 되니? 훔쳐가는 놈 아니고, 이건 강도는 강한 정도를 강도라고 부르지. 응? 저는요, 얼굴에 강점이 있어요. 할 때 강점. 어? 얼굴을 보여주면서 하는 수업은 아니지만 굉장히 얼굴에 자신이 있다는 거. 자, 다음에 얼굴을 보여줄 거야, 분명히. 자, 보강을 하다. 보강. 응?
힘을 더해준다는 뜻이야. 우리가 뭐 학원이나 뭐 수업에서 빠졌을 때 보강하다 이 뜻 아닙니다. 자, 이 글자는 무슨 글자일까? 자, 쪼갭시다. 자, 이 글도 뭐야? 이거. 자, 이거는 집을 뜻하는 집어미네. 이거는 도착하다는 뜻이네. 도착하다, 미치다, 도착하다, 미칠 이 이렇게 나오네. 그럼 이 글자는 무슨 뜻이야? 도착하다, 미쳤다. 응? 무슨 뜻으로 나왔을까? 집에 도착하니까 어때? 집에 다 도착했어. 응? 그러면 내가 마음이 편안해지지. 편안할 강 이렇게 나오는 거지. 집에 왔으니까, 어? 집이 제일 편하잖아. 집에 왔어. 편안할 강 이렇게 나오는 거야. 편안할 강. 응? 또는 이 글자는 건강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 건강하다. 건강할 강. 건강. 나왔지? 강건하다, 건강하다 똑같은 말이지. 강령은 자, 건강하게, 편안하게 그 뜻이야. 응? 건강하고 편안한 걸 강령이라 불러.